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17% 상승 처리가 나오면서 84,500원에 종가 마감 처리했습니다. 거래량은 229만 주가량 나왔고, 에코프로가 그저께 한 11% 올라가고 어저께는 단기 차익 매도 나오면서 마이너스 2%대까지 좀 뺐다가 오늘 보면은 3%대 또 주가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특히나가 밑으로 빼려고 할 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오면서 OBV 수치도 올라갔고요. 거기다가 신용잔고까지도 올렸습니다. 추세적으로 계속 올려치려고 하는 모멘텀이 쭉 잡히고 있고요. 아래에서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수가가 들어오고 있고, 위에서는 단기 차익 매도를 충분하게 출회를 시켜주면서 이평선을 지켜가면서 가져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박스권에 완전하게 복귀 처리가 됐기 때문에 이 81,564원 구간 밑으로 빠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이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올려칠지 아니면 이렇게 얇은 봉 형태로 올라갔다가 매물대 선에서 밀릴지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좀 고민을 하셔야지, 지금 뭐 주가가 하락 처리가 될 수 있지 않냐, 공매도 비중이 좀 늘어나지 않았냐, 뭐 이런 부분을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잠시 후에 다 체크를 해드리긴 하겠지만 전혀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거, 지금도 오히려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타점 부분을 잡아도 된다라는 거를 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아마 에코프로가 올라간 이유에 대한 거를 다들 아실 겁니다. 정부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코스닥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를 올리겠다는 내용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그동안에 코스피 쪽에 쏠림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코스닥 쪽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아져 있으니까 정부에서 아예 이 돈을 투입을 해가지고는 코스닥 쪽도 올리겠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한 거를 한번 쭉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게 계속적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을지 아니면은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좀 끝날지에 대한 걸 말씀드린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수급이나 차트적인 측면 말씀드리고 2차전지 섹터에 대한 내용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 보면은 정부 측에서 나온 거는 여기 보시면 연기금 등판 모험자본 투입해가지고 나왔는데 그냥 정리 처리를 한번 좀 해드릴게요. 연기금에서 코스닥 투자 비중을 3%대에서 5%대로 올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 IMMA 조달금액 최소 10%, 그러니까 20조 원 투입 의무를 가져간다라고 했는데 2027년도에 20%, 2028년도 때 25%까지 확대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스닥 벤처펀드 개인 소득공제 한도를 3천만 원에서부터 5천만 원까지 올린다라고 합니다. 150조 원 규모로 이 운영되던 국민성장펀드 투입까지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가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 한 1100포인트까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지금 근데 거기에서 가장 먼저 수급이 들어왔던 게 그냥 네이버만 쳐보셔도 여기 보시면은 코스닥 쪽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쪽으로 좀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끝나갈지에 대한 거를 지금부터 데이터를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 텐데, 우선은 ADR 지표를 먼저 봐야 됩니다. ADR 지표를 봤었을 때 보시면은 코스피도 86.33, 코스닥도 79.97 이렇게 되면 과매도권이죠. 아직도 이 ADR 지표상으로 봤었을 때는 과매도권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PBR을 좀 보도록 하면은 이게 이제 코스닥 PBR 차트거든요. 이거에 대한 걸 좀 해석 처리를 해드리면은 과거에 이제 대세상승장으로 장점으로 분류됐던 부분이 2007년, 그리고 여기가 2018년도, 그리고 2022년도, 그리고 요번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2007년도 때가 2.3, 그리고 2018년도 때가 2.68, 2022년도 때가 2.7인데 지금 우리나라의 코스닥 PBR 차트는 아직까지 2.08입니다. 지금도 한 15%에서 20%의 상승력이 충분하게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번에 3분기 부분에 대한 게 호실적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PBR은 더 낮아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쫓아 올라가야 된다는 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코스닥 PBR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낮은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거기다가 지금 대형주 위주의 수급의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코스피의 중형주가 그래도 조금 올라와 있고, 코스닥 쪽에 이 대형주는 아예 밑에 바닥권에 있다는 듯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 자체가 이제 이쪽으로 좀 몰려와야 된다는 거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예탁자금 자체가 77조 9천억, 그 융자잔고가 26조 4천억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쪽으로 수급이 쏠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수급 쏠림 현상에 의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이 데이터도 명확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코스닥의 스몰 캡으로 봤었을 때도 여기 보시면 하단권의 아랫꼬리가 터치 처리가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적인 봤을 때도 계속적으로 올려야 되는 상태고, 지금 실적 부분 나오는 걸 보면 이거를 그냥 넘어가면서까지 올라가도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스피 쪽을 그동안에 누르면서 하단 구간인 스몰 캡에 딱 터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의 스몰 캡을 보더라도 올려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여기다가 지금 금리 인하가 12월 달에 되면은 85%까지 금리 인하를 12월 달에 진행이 된다라는 게 데이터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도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금리 인하 시기 때 가장 수혜를 보는 첫 번째 섹터는 바이오입니다. 근데 코스닥 종목들이 바이오 섹터들이 많죠. 그래가지고 바이오 섹터도 좀 보셔야 되고, 거기에 두 번째로 봐야 되는 게 2차전지입니다. 특히나가 해외 수출권을 많이 나가거나 외국 시장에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2차전지 산업들은 이 금리 부분에 대한 게 좀 민감하게 많이 반응을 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한 가지 또 보니까 외국인들이 선물 포지션을 갖다가 상방으로 잡아놓고 나서 여기 보시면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밑으로 내리치지 않고 있어요. 물론 선물 포지션을 상방으로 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풋옵션을 밑으로 내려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이 선물 포지션을 상방으로 올렸을 때 풋옵션 부분을 밑으로 내리지 않으면 박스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박스권을 가져간다라고 했었을 때 여기 보시면 코스피는 3926포인트, 어제 4000포인트 넣고 나서 바로 또 밑으로 내려치죠. 그러니까 4000포인트 기준점으로 잡아놓고 밑으로는 3900포인트, 위로는 4100포인트를 가져간다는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912포인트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상방으로 950포인트에서 1000포인트까지 지금 보고 있는 상태고, 아래로는 지금 850포인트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오늘 코스피 쪽에 비차익 매수는 올려치긴 했지만 그래도 장 초반에 확 내려쳤다가 올려치는 방향으로 갔었고요. 코스닥 쪽의 비차익 매수는 그냥 장 초반부터 쭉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다음 주에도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무너지지 않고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이게 에코프로의 개별 종목에 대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코스닥 시장 부분에 대한 걸 얘기를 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오늘 보시면 LG 엔솔은 6.2%가 빠졌어요. 삼성 SDI는 1.16%가 빠졌습니다. 이게 삼성 SDI랑 LG 엔솔이 뭔 일 생겨가지고 빠진 걸까요? 아니죠. 근데 상대적으로 보면은 엔캠도 14%가 올라갔고요. 오늘 에코프로도 3.17%, 에코앤드림도 4%, 에코프로비엠도 1.9%. 그쵸? 자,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코스피, 코스닥 쪽에 순환매 장세가 돈다는 거고, 지금은 코스피, 코스닥 쪽을 올리려고 하는 수급이 쏠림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 이랬을 때 우리가 에코프로를 이 정도 올랐다고 해서 지금 투매를 던져야 되냐? 절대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초반부터 이 부분에 대한 걸 확실하게 찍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올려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제 차트랑 좀 보도록 하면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꾸준히 이어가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떨어지는가 싶었는데 역시나가 박스권 구간을 벗어나기 시작을 하니까 급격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렸던 거 볼 수가 있고요. 이평선의 상단 구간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 찍고 나서 하단으로 내려와서 매집선 형성하고 또다시 올려치는 수급이 가져가고 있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신용잔고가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장대양봉으로 갑니다. 지금 거래량적인 측면도 나쁘지 않게 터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거기다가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OBVC가 받아먹어주면서 빠질 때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얇은 봉으로 전환 처리시키고요. 특히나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아랫꼬리 수급이 들어오면서 밑에서 받아쳐가지고 올려쳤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오늘 초반에 보시면은 아침 9시 때 조금 올리는가 싶었는데, 그쵸, 여기가. 근데 10시에서부터 뚝 내려쳐버렸어요. 그래서 또 밀리는가 싶었는데 11시부터 받아먹더니 천천히 이평소 올리면서 장마감까지 올렸다는 겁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죠. 사실은 토요일, 일요일 날에 매수 매도에 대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원래는 단기 차익 매도 정도가 나가요. 단타 물량들은 우선적으로 주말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비중 조절하는데 이거를 받아쳤고 그대로 올렸다라는 거는 그 정도로 코스닥 부분이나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수급 처리가 세다라는 걸 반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평선은 웬만하면 깨지지 않아요.
이 이평선은 잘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박스권도 깨지지 않을 거라는 걸 말씀드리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하단권에서 올라왔었을 때 여기 보시면 매집선 형성하고 올라왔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서 보면 윗꼬리 부분이 두 번이 밀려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은 여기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보시면 윗꼬리 부분에서 밀린 구간이 있습니다. 그쵸? 여기 두 구간. 근데 그 이후에 장대양봉을 가져가면서 장초반부터 올렸던 구간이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하방에서 올라올 때는 여기가 매물대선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구간에 나올 때마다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오면서 이 구간을 뚫지 못하게 막는 건데, 이거를 넘어가 주려면 장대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갭상승 처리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올려쳤죠. 그러면서 이 구간은 돌파가 된 겁니다. 그러면서 추세적으로 올라갔는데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올려친다라고 하면 단타 수급들이나 아니면 핵심 물량 자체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들어왔던 물량들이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 똑같은 동일선상에 내려왔었을 때, 그쵸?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밑에서 받아먹어주는 수급이 있으면서 여기는 매물대선이 되고 여기는 하방지지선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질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갔었을 때 장대양봉이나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있죠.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 여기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윗꼬리 부분 나오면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어떤 분, 저는 이제 이 구간을 돌파해 줄 거라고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 매집선이 형성이 됐었고 동일선상에서 여기서도 매집선이 형성되면서 박스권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상단 구간을 넘어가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장대양봉이나 갭상승 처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은 신용잔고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의 신용잔고가 죽어 있습니까? 살아 있습니까? 완전히 살아있죠. 거의 이 정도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었던 구간까지 동일선상까지 신용잔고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러면 기관들이 매도세를 때리냐? 기관들이 매도세를 안 때리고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신용반대 매매가 나옵니까? 신용반대 매매가 안 나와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 구간에서 타점 부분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장대양봉을 올려치면서 가면은 그때 따라잡기 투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기관들이 어차피 매수 타점을 들어오면서 물량을 모았기 때문에 그때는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물량을 갖다가 강제청산을 어느 정도 시키고 본인들이 하방권에서 매수를 가져간 다음에 개인들이 강제청산을 안 당하려고 말 그대로 거래량을 몰고 오면서 현금이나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장대양봉 나오면은 유유히 매도가 때리면서 나가고 위에는 신용잔고 갖고 있는 개인들만 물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점 구간에 대한 타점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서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명확한 해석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무슨 뭐 어떤 분들께서는 공매도 따위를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공매도 비중이 약간 늘었죠. 늘었어요. 근데 공매도 거래 대금도 떨어지고 오늘은 어제 대비해서 공매도 매매 비중도 떨어졌어요. 공매도 평균가만 조금 올랐습니다. 84,887원이면은 지금 현재 가격대보다도 한 몇백 원 비싸요. 몇백 원 우리가 올라가 있는데 이 공매도를 갖다가 계속 얘기하시는 게 제가 참 어이가 없는 게 여기에서는 여기 구간하고 이 구간을 자꾸 비교를 해요. 자, 이 구간은요. 자, 지금 여기 올라갔었을 때 여기 앞에서 거래가 없었던 게 언제부터 없었습니까? 지금 이게 2024년도부터 없었어요. 2024년도부터 해가지고 이 가격대에서 매수 매도를 했던 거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는 여러분들 공매도를 쳐도 투매가 일어납니까? 투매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투매가 안 일어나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물량을 잡았던 수급이 없는데 여기에서 공매도를 때려봤자 이게 같이 투매를 던져줘야지 주가가 눌린 다음에 본인들이 저가 매수로 들어가는데 투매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숏스퀴즈를 해가지고 상환 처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공매도 비중이 줄어가지고 급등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여러분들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가 거래를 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기는 만약에 이게 고평가를 받는다라고 판단이 나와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랠리가 막 거래량 터지면서 막 너무 overshooting이 나와요. 그럼 공매도 때릴 수 있죠. 왜? 여기에서 같이 투매를 던져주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러니까 숏커버 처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 비중이 약간 약간 늘어나는 건데 이게 주가를 내리려고 하는 공매도 비중에 대한 증가폭입니까? 이 부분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늘어나가지고는 눌리지 않아요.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탁자금 자체가 77조 9천억이 융자잔고가 26조 4천억이면은 웬만큼 공매도 때려봤자 그거 다 개인들이 먹어버리면서 쫙 올려버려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공매도 비중만 털려버리기 때문에 그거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제가 포지션적인 측면을 보도록 하면은 지금 이 어쨌든 OBV 수치가 올라가면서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22만 7천원에서부터 13만 5천원 사이에 있는 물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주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까지 신용잔고가 밀리지 않고 살아있다라고 하면은 이 84,500원에서 타점 부분을 잡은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13만 5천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을 때 매물대선이 딱히 없어요. 여기에 조금 횡보선을 가져갔던 구간이 있어서 지금 그리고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으로 올라가는데 이 구간 터치되면은 한 30% 비중을 조절하셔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22만 7천원에서부터 13만 5천원 사이 물량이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가 평단가가 떨어져 있어요. 그럼 이 구간으로 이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투매 현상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다가 눌렸다가 value 따라오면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타점 잡았다가 13만 5천원에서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면서 30% 정도 비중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밑으로 눌렸을 때 여기 보시면 11만 6천원에서부터 12만 6천원 사이에서 추가 매수 들어갔다가 올려치면은 여기 보이시는 22만 7천원까지 1차 목표가를 가져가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여기에서 투매 현상 나오는 물량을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여기는 value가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를 꼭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오늘 보여드릴 게 있는데 탄산리튬 선물 가격은 계속 올라가요. 여기 보시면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탄산리튬 선물 가격에 대한 상승폭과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상승폭이 괴리율이 굉장히 커요. 지금 전체적으로 2차전지 섹터만 봐도 따라가야 된다는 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ESS 중앙계약시장 입찰 시작이 됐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2차전지 섹터들이 굉장히 좀 ESS 부분에 대한 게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는데, 지금 저번에는 1조 수주전 했었죠. 그래가지고 3차 경쟁 본격화가 나온다라고 했는데 1차 때는 삼성 SDI가 지금 69% 정도에서 70%를 가져갔기 때문에 2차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겁니다. 근데 삼성 SDI가 우선적으로 과반 이상의 물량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삼성 에코프로는 수혜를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리튬 가격 업황 부분이 좋아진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어저께 제가 이 부분 보여드렸죠. 리튬 가격이 올라갈 때 중요한 게 뭐예요? EV양. 여기에 이제 플러스로 ESS 붙는 건데 EV양도 올라가냐고 봤었을 때 유럽 부분에 대한 판매 비중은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미국 시장 부분에 대한 전기차 보조금이 없어졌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 거라고 하는데 그게 ESS가 버텨줄 수 있을 정도의 capa가 나오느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EV양이 유럽 쪽이나 다른 쪽에서 꺾였냐라고 했었을 때 꺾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뭐 리튬 가격 올라가고 전기차 판매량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운데 있는 전해액하고 양극재, 음극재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 에코프로 부분을 보라고 하는 거고, 지금 보면은 헝가리 공장 가동 부분이 굉장히 좀 눈에 띄는 게 엊그저께 보니까 엔켐이 CATL하고 1.5조 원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를 한다라고 나오면서 오늘 엔켐이 한 15% 정도가 올라갔고 어저께도 한 11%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스페인 공장이죠. 근데 여기 보시면 헝가리 유럽 전기차 심장으로 부상, 삼성 SDI, CATL, BI 집결 이렇게 돼 있죠. 자, 에코프로가 현지 생산 공급 판매 완전체 구축, 융거 왕국제 공사 왕조 해가지고 이게 어디입니까? 헝가리죠. 헝가리가 지금 공급 계약권 임박이 돼 있습니다. 12월 달 전까지 나올 거거든요. 내년도부터 돌아갈 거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기업의 상태나 이슈성이 다 붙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탁자금 올라와 있는 시장 상태에서 나중에 따라잡기 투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먼저 이 구간에서 타점 부분 잡으셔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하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MRO 부분이랑 LNG 부분에 대한 거 150척에서부터 250척까지 수주권 나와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특히나가 이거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랐다가 지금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의 눌림성 때문에 빠졌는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하반기 때 진행됩니다. 그러면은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2027년도까지 도가가 다 차 있는 기업이 2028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대응이 무조건적으로 들어가겠죠. 가격을 비싸게 받을 거고, 비싸게 받으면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거고, 그럼 value의 재평가를 받을 거기 때문에 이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73,900원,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에 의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6일에서 10일 동안 가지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좀 잡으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영상 시작부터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지수 자체에 대한 정부 정책에 의해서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서 코스닥 쪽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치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오늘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5.6%, 아니 13%가 올라갔고, SPG도 25%가 올라갔고, 여기 보시면은 오늘 바이오세타도 뺐는데 알테오젠은 올라갔고요. 그쵸? 셀루메드도 올라갔고. 그니까 지금은 시장이 워낙에 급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러면 저 코스닥 쪽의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올리려고 했을 때 저게 계속적으로 될 수가 있냐, 아니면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끝날 거라 했었을 때 계속적으로 된다는 걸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단기적인 모멘텀이라도 중장기적인 모멘텀이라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구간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시기 바라고요. 에코프로는 딱 오늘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